안녕하십니까, 중고차에 대한 고민 해결 스마트 정실장입니다.
안녕하세요, 김반장이에요.
오늘은 지금 앞에 보이는 경남 양산으로 와가지고 후원 고객님께서 의뢰해 주신 내용인데, 네, 오지티 차량 지금 검수 대행을 진행을 할 예정에 있습니다. 참 저희 오늘 요즘 전국 방마, 아, 저, 잠바 뭐예요 근데?
아이도요.
어디 회사 야유회 왔어요?
자꾸 저희 엄마가 사준 것 가지고 그렇게 뭐라 하지 마십시오.
<laughs> 죄송합니다.
음,
일단 오늘 저희가 볼 차량은 이 차량입니다.
이 아이죠.
그 고객님이 저희 영상을 보고 일단 썬루프 쪽에 잡소리, 또 그리고 뒤쪽에 쇼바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걱정이 많으셨거든요.
네.
이 부분 한번 또 꼼꼼히 한번 잘 봐주십시오. 이거는 문콕 방지를 위해서 너무, 너무 많이 붙였다.
네.
전반적으로 문콕도 없고 외관 상태는 되게 좋은데?
네.
지금 일단 교환 부위는 없는데 보험은 삼백만 원 정도 떠 있거든요.
네.
도색 상태는 어떻습니까?
일단 전체적으로 양호하고 뒤쪽에 트렁크에 이제 도색 들어간 흔적은 있는데 너무 잘 돼 있어 가지고 문제 없을 것 같아요. 예, 그 엔진도 앞쪽 보면 여기 댐퍼 플레이트 쪽 밑에 기름도 잘 새는데 이 차 뭐 그런 샜던 흔적도 없고 깨끗하죠.
댐퍼플도 되게 상태가 좋네요.
네. 밑에 커버 쪽에도 누유 그런 거 안 보이고 엔진 미미도 지금 아직 붕 떠 있어요. 그리고 엔진 미미 쪽에 근데 저기 엔진 오일 쿨러 쪽에서 살짝 그 샜던 흔적은 보이네요. 지금 얼룩덜룩하죠.
음, 네네네. 네네. 저거는 뭐 세척을 한 걸까요? 아니면은 뭐 샜던 걸 나중에 작업을 한 걸까요?
틀 작업 후 세척했을 수도 있고 뭐 그러는데 일단 제가 볼 때는 근데 현재 진행형이다. 새고 있다. 오일 쿨러 쪽에 한번 수리를 해야 된다. 여기 보면은 카메라에는 담기기 좀 어려운데 저 자리 보면은
네. 네, 여기 이 부분이 지금 새고 있는 현재 진행형. 네.
예, 그쪽 바킹만 작업해주면 되고 수리비 한 삼십만 원 이내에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큰 부분은 아니네요.
예,
엔진룸 컨디션은 어떻습니까?
엔진룸은 그 밑에 누유 살짝 있는 거 아마 성능 보증 처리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쪽 수리만 하면 될 것 같고, 하체는 디스크 아주 상태 좋고 패드도 아직 쓸맛이 남아 있고,
네. 앞쪽 패드 괜찮나요?
예, 뒤에도 디스크 마모 상태 양호하고 패드도 아주 많이 남아 있고요.
어, 패드 좋네.
예.
여기, 여기서도 눈에 딱 확인되네요.
근데 이제 뒤 타이어는 주행할 때 조금 소리가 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좀 오래돼가지고 좀 딱딱해졌어요.
편마모 있나요? 음,
딱딱해져가지고 고무가 좀 주행할 때 소리가 날 수 있을 것 같고, 안쪽은 약간 편마모 있는데,
지금 좀 부, 부식이나 이런 거 조금 민감하셔가지고 그런 부분 좀 잘 봐주십시오.
네, 안쪽 편마모가 약간 있는데 크게 뭐, 예, 문제되는 수준은 아니고 살짝 있고, 뒤에 엑슬 쪽에도 누유나 그런 거 안 보이고,
타이어요? 음. 그럼 나 관리를 잘했다.
예, 깨끗하네요.
음, 부식은 없죠.
예, 부식 없어요.
네.
그 엔진이 되게 부드럽다.
네.
어이차차. 어?
lower arm bushing 소리입니다.
어, 살짝 소리 났네.
네, 그 정도는 놔도 됩니다. 선루프 소리는 아, 난다 난다.
금방 금방 위에서 난 소리였나요?
예, 이거는 고쳐야 된다.
네, 이거는 고치고 타야지. 안 그러면 스트레스 받아 죽을 수도 있다.
일단은 lower arm 소리 조금 아까 있던 부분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선루프 소리 이 부분하고 그렇게 특이사항이 있습니다.
일단은 뭐 차 관리 상태는 되게 괜찮은 것 같고, 뭐 요 썬루프 소리야 이 차의 뭐 특징이니까.
예. Lower arm 쪽은 그냥 음, 이 정도면 그냥 안 고치고 그냥 쓰셔도 될 수준이고, 선루프도 이제 만약에 본인 귀에 들리고 스트레스 받는다면 수리하시고, 어차피 안전상이나 뭐 운행상에 문제는 없는 부분이니까.
음. 일단은 전반적인 컨디션은 상당히 괜찮다. 오지티 차량 총평 한번 해주십시오.
아쉬운 부분들이 좀 있지만 어, 전체적인 컨디션이 너무 좋아가지고 저는 구매 추천드립니다.
네. 끝이에요?
네, 오케이. 다시
다시. 네, 오늘도 저희가 창원 고객님 부탁으로 지금 경남 양산으로 와가지고 오지티 차량 확인을 했는데, 어, 일단 뭐 차량 컨디션 자체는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았는데, 우리 김 반장님 뭐 차량 총평 한번 해주십시오.
뭐 뒤에 도색 물론 뭐 예쁘게 돼 있었지만 그것도 뭐 단점으로 보이지 않았고, 앞에 엔진오일 쿨러 쪽에 살짝 미세누유 있는 부분도 수리 성능 보증 처리하면 되지 않을까 싶고.
알겠습니다. 아무쪼록 어, 고객님께서 이번 주 주말에 뭐 이제 차량을 최종적으로 구매를 하실 건데, 그 전까지 지금 뭐 이 오지티 차량이랑 다른 차량을 좀 비교를 해보신다고 하셨고, 아무래도 뭐 수입차다 보니까 예, 좀 이런 부분을 선택, 선택하기가 좀 어려우시다 해가지고 저희한테 부탁을 주셨는데, 저희가 전국 어디든지 고객님이 계시는 곳이 어디라도 고객님이 원하시는 차 끝까지 잘 살펴가지고 고객님께 가져다 드리는 그런 서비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에 대한 고민 해결, 이상 스마트 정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